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황금송화진님께서 요청해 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보라고 해서 비트코인 두 달 내에 500%가 오른다. 긴급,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지금 뉴스에 올라와 있는 기사를 그대로 퍼오셨는데, 부자 아빠 기요사키 비트코인 8월 말까지 5배 폭등, 정확한 시기까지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8월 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새로운 비트코인 전망을 제시해서 화제다. 5일 기요사키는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올해 8월 25일 현지 시간까지 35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했다. 기요사키가 이전에도 비트코인 가격 전망치를 제시한 경우는 많지만 특정 달이 아닌 날짜까지 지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또다시 비트코인이 500% 같으면은 거의 5배 일단 올라간다는 것은 사실 뭐 지금 현재 가격도 지금 이렇게 높은데 여기서 5배 더 올라간다는 것은 사실 비현실적인 수치입니다. 어느 적당히까지 이거를 드립을 쳐야 되는데 현재에서 5배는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수치를 제시했다는 거에서 좀 의심을 품어봐야 됩니다. 1차적으로. 이 거의 뭐 예언가로서 이제 주식 종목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잘 맞추는 충배가 이 비트코인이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가장 초창기 샀던 멤버 중에 한 명입니다. 저 역시도 최초로 대한민국에서 비트코인을 어떻게든 어려운 경로를 통해 가지고 살 수 있었던 첫 구매자의 어떻게 보면 입장으로 봤을 때, 그 마음으로 이 내용을 제가 쭉 살펴보자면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현재 한국 돈으로 9,100만원, 9,200만원 가까이 지금 되고 있는데, 5배 오른다는 거는 뭐 5억 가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5억 언저리로 이게 8월까지 두 달 남았는데 이 간다는 건데, 이게 불가능한 소리입니다. 불가능한 소리. 그리고 이 뉴스 찌라시를 통해 가지고 이런 게 떴다는 것은 반대로 다 팔고 나가겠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지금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2013년도 뭐 이때 한번 올랐다가 이거 살짝 빠졌다가 이 박스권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2000년도에 폭등을 이렇게 한번 맞습니다. 폭등. 그리고 다시 쭉 빠졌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폭등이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더 이상 들어올 시드가 없다는 겁니다. 문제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도 이때 들어갔습니다. 이때 거의 2012년 무렵 여기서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이미 살 사람 안 살 사람들은 다 사버렸고, 한 번씩의 경험치들은 지금 다 여기 녹아내렸습니다. 이 주식을 하거나 코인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신규 유저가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교로 치면은 새 신도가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태신앙이라든지 뭐 어떻게 됐든 저떻게 됐든 신규 유저가 들어오지 않으면은 결국 이 전체 그 신도 숫자는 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지금 주변에 보다시피 이미 한 번씩 손을 댄 사람들은 코인을 다 손을 이미 대버렸습니다. 그리고 안 하는 사람은 때려 죽여도 안 하는 상태로 지금 이게 파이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 여기서 2022년 여기 정점 찍고, 할 사람들은 다 했고, 이제 접는 사람들, 그리고 계속 존버 해가지고 이걸 지금 뭐 물려가지고 못 나가는 사람들도 많고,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뭐 반감기 어쩌고 뭐 이제 해가지고 그 채굴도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지금 뭐 더 이상 이 비트코인에 큰 돈 넣을 사람이 지금 없어진 상태에서, 이분께서 이제 5배가 오른다. 오르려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돈을 다시 오른다는 믿음을 가지고 넣어야만이 지금 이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미 비트코인을 해볼 사람들은 다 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까지 물려있는 돈을 청산하기 바쁘지, 지금 여기서 5배만큼의 돈을 더 넣을 만한 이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오지게 붙었는 한국도 주변에 보면은 코인은 이제 다 넣고 다 빠질 사람 빠진 막장 시장입니다. 이제 끝물 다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비트코인 돈을 넣을 사람은 이제는 새로 태어나는 친구들이나 이제 20살이 될 무렵인 친구들이 사회생활을 해서 돈을 만든 다음에 이걸 넣어야 되는데 그러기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분이 지금 먹고 튀려고 한다. 이분이 지금 무조건 먹고 지금 째려고 이거 각을 크게 보고 있다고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에서는 코인 선물로 오직의 숏을 때려박는 것이 현명한 타이밍이다. 그렇지만 숏을 내려갈 때도 절대 그냥 내려가지 않습니다. 내렸다가 한번 위로 쳤다가 내렸다가 이것을 위로 쫙 올려가지고 다 죽이고 다시 빼고 이것을 무한반복하기 때문에 막무가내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밀어붙이지 않는 이상은 막무가내 숏 베팅은 맞지가 않고 이 롱숏을 위아래로 잡아먹으셔야 되는데 기술적으로 그건 굉장히 쉽지 않은 기술입니다. 뭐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충배도 지금 코인 선물에서 어느 정도 재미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 종목 투자는 저도 떨어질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종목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코인 쪽에. 그렇지만 코인 선물에서 이제 숏을 때릴 수가 있으니까 저희는 숏으로 지금 때려박아 가지고 엄청난 재미를 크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도 숏을 이렇게 박으면은 이제 롱으로 쳐올리는데 그 쳐올리는 힘이 이것은 뭐 세력의 힘도 아니고 사람의 힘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거는 프로그램이 사실 때려 올려 가지고 죽을 때까지 그냥 무조건 다 쳐내고 다시 내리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 코인 선물을 해보면은 이 항생 느낌하고 약간 살짝 비슷한 맥락이 있는데 이게 항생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라 세력이나 사람이 죽이는 느낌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죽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해보시면 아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살려면은 그 버텨가지고 물타기로는 그 프로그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무조건 본인이 방향이 틀렸다고 싶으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손절 끊고 다시 방향 잡으시고 이렇게 위아래로 먹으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무조건 손절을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마찬가지로 종목 투자를 하신 분들도 오르면 참 좋은데 쭉 빠진다 밑으로 버티시지 마시고 일단 손절하셔야 됩니다. 일단 손절하시고 살 방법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승전결 손절, 이 말씀을 드리면서 비트코인 관련돼서 지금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 대한 충배, 이런 주식 예언가 충배의 이런 의견을 한번 포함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상으로 황금송아지님께서 올려주신 내용에 대해서 영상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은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이 게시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모든 플랫폼에서 나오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다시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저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커뮤니티 쿠몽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